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선입니다. 자, 오늘 또 카니발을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예, 카니발의 인기가 날로날로 예, 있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카니발 하면은 좀 이게 어쨌든 가정용에서도 쓰고 사업체도 많이 쓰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사실 타겟을 어디 쪽에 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름 그냥 좀 이도저도 아니고 다 좋아할 만한 그냥 요소들 다 준비해 가지고 그냥 해봤어요. 자, 오늘 준비한 올뉴 카니발 디젤 칠 인승의 리무진 브이아이피고요. 이천십오 년 유월 등록 십육 년에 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키로수가 굉장히 짧고 타이어도 최상급이고 전동 트렁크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에 convenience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스마트 테일램프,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 그리고 루프 박스가 한 백만 원 정도 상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뭔가 애매할 때는 그냥 좋아할 만한 요소를 다 때려 넣어보자. 조림 왕이 한번 <laughs> 네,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헤드램프하고 이런 데가 사용감이 극히 많이 예, 적습니다. 아무래도 마일리지가 좀 적어서 그런 거겠죠. 사실 중고차를 요즘에 보면 관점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 무언가 어, 새 거 같진 않지만 새 거처럼 관리가 잘 돼 있는 거, 어, 그리고 또 기능이나 이런 것도 또 잘 되고, 뭐 이런 소모품 같은 것도 좀 잘, 음, 교체됐으면 좋겠고, 뭐 모든 사람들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왜냐면은 어쨌든 내가 차, 차량들은 이게 내 소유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볼 수밖에 없는 거겠죠. 뭐 전동 시트 잘 되고 있고, 어, 이게 아마 브이아이피라 뭔가 인승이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의견에서 봤을 때는 딱 좋은 인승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 뒤에랑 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자, 뒤에는 이제 좀 약간 여러 개 활용할 수 있는 좀 짐 공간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인승이고, 여기 아마 여기 뒤에가 히든으로 돼 있죠. 뒤에가 히든으로 돼 있어서 여기를 이제 펼치면은, 어이구 나와라, 이렇게 공간이 나오죠. 어. 아이고, 저 뒤에가 좀 걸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 히든을 이제 좀 하면은 이제 뭐 뒷좌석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고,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뒤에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아, 너무 불편하게 만들었네. 일단 <laughs> 이럴 바엔 포드 익스플로러 차는
자동으로.
리무진, 리무진입니다. 네. 헤헤이, 자, 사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명실상부 뭐 대한민국에서 제일 뭐 이동수단의 끝판왕이잖아요. 뭐 이렇게 아까 저희 게 더 좋은데. <laughs> 아니, 아 저는 그냥 뭐, 아 시트는 얘가, 아, 얘 시트는 얘가 조금 더 좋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리클라이너 요 정도, 요, 요거 하나 정도 빼면은 뒤에 이렇게 돼 있고. 네. 아까 그거 사세요, 여러분들. 아까 안 봤으면 <laughs> 그거 저희 거 영상 올라가거든요. 그게 더 좋아요. 아, 그잖아, 피디님, 그죠? 미친놈입니다. 그래서
키로수가
키로스, 아, 그래서 키로스? 아, 그건 어쩔 수 없다. 아니, 타보세요. 난 그거 할 것 같아. 근데 또 사람마다 이게 다 느낌이 달라서, 그죠? 어, 칠만 킬로, 와, 확실히 그냥, 오, 이거 뭐야? 깜짝이야.
아, 사제 내비가 들어가 있네.
어, 뭐, 뭐, 저 가는 거라서 깜짝 놀랐네. 파인 드라이브입니다. 후방 카메라 잘 되어 있고요. 이제 통풍이 여기 있구나. 아, 이거 열선하고 이거 통풍 빠져있네요. 핸들 열선이 있고.
아틀란 지도입니다.
키는 이렇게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십시오.
아, 핸들 리모컨 칠만 킬로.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아, 근데 어, 저는 지금 저 아는 주변의 분도 카니발을 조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그 중간중간에 이제 딱 그 말을 하더라고요.
음,
약간 좀 뭔가 차가 길고 타보면은 얘가 좀 묵직하고 또 수납도 잘 되고 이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어,
카니발 타시는 분들 다른 차를 안 타요. 그거 아세요?
어, 어, 진짜요?
다른 차 안 타요.
카니발만 타시는 거예요?
이거만 한 게 없대. 그냥 이것만 탄대.
아, 근데 이만한 게 없긴 하죠.
음, 저희야 뭐 쏘렌토 타고 산타페도 바꾸고 하잖아요. 카니발은 거의 독보적이라 여기에서 이제 조금 넘어가면은 스타리아 정도?
음, 아,
스타리아 정도인데, 스타리아도 요번에 이제 국고지원금하고 이제 그 뭐 인승에서 그 뭐라고 했는데, 어, 그것 때문에 조금은, 그러니까 어, 어, 어느 정도 혜택을 국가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면 스타리아 탈 맛이 나지만 실질적으로 그냥 타기에는 카니발이 좋은 거지.
제한, 음, 그쵸, 그쵸.
어, 그냥 걔는 좀 뭔가 지원이 되면 사겠다 이거고, <laughs> 아니면 그냥 다 카니발입니다.
네, 음,
근데 확실히 요번에 사 세대 모델이 워낙 잘 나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예, 팔이팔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들어가 있고, 뒤에 이제 후석에 거울 미러 거울이 돼 있고, 음, 조명 잘 돼 있고, 차는 깨끗하네요.
너무 많이 팔려.
깔끔합니다. 음, 깔끔해. 예. 엔진 한번 볼까요? 타이어랑. 아, 아, 망했어. 아, 차가 안 나가. 여러분 살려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한번 엔진만 보고 마무리 할게요. 자, 엔진은 이제 카니발에 들어가 있던 이 점 이 엔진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칠만 킬로미터라 확실히 좀, 어, 여러 가지 컨디션이나 이런 거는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카니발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를 주시고 언제, 언제든지 이 차량에 대해서 시운전이나 직접 보시길 원하시면 수원으로 오시면 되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 피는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차를 하나 뽑았습니다. 바로 오늘 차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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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입니다.
뭐야, 뭐야. 뭐야.
지브이 칠십입니다.
와, 너무 이쁜데?
어때? 괜찮아? 아, 괜찮아요? 제가 작년부터 지브이 칠십 그렇게 노래를 불렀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에 드는 차가 없더라고요. 근데 오늘 딱 나왔어.
와,
저는 디젤을 원했거든요. 디젤.
음, 진짜.
너무 예쁘죠? 딱. 어, 근데 지브이 칠십은 어, 저 이런 요 카메라 옵션 너무 좋더라고.
와, 옵션도 진짜.
이게 생각보다 여성분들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성분들 이거 되게 좋아해요. 이 컬러 시트.
아우, 와, 너무 이쁘다, 진짜.
어, 너무 좋아. 근데 피디님은 안 돼. 피디님은. 아이들 있으면 안 돼. 여기에 이제 크레파스 살려주세요. 또 제가 좋은 게 뭐냐, 뒷좌석이 너무 괜찮죠. 너무 사이즈가 너무 딱 맞아.
우와, 진짜 너무 이쁘다.
나한테 이 뒷좌석의 공간은 거의 그냥 삼십이 평이야. 너무 넓잖아. 요즘 같은 겨울철에 너무 추워요. 차가 너무 추워가지고 좀 그런데 딱 좋지 않아요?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또 제가 또 유일하게 팔십하고 칠십은 타면은 멀미가 안 나더라고.
오,
태블릿 피씨 있으면 태블릿 피씨 하나가 딱 설치해놓고 그냥 이렇게 보면서 가는 거야. 그냥 가면서 어, 어, 다 왔니? 이러면서 어, 내, 내릴까? 이러면 딱 되고, 딱 내렸는데 하차감도 괜찮고.
음,
한 바퀴 돌다 왔어요, 제가. 그래서 먼지가 좀 있지만 이해해줘요. 한 바퀴 돌다 왔으니까. 네.
이야.
여기다가 짐 놓기도 되게 좋아. 어, 은근히 많이 들어간다, 여기.
아, 진짜요?
어, 여기에 이제 자전거도 들어가고, 또 여기 웬만한 그 뭐 수납할 거, 뭐 쇼핑 장 보는 거, 막 이런 거 다 들어가고. 저는 사실 차박 캠핑 이런 거 잘 안 하잖아. 그래서 사실 전 여기에다가 보통 뭘 넣냐면은 슬리퍼나 돗자리, 예, 돗자리 이런 거 좀 넣고, 뭐 워셔액 이런 거 좀 넣어요.
음, 네.
이런 데 놓으면 이게 덜렁덜렁 왔다 갔다 구르고 난리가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게 좋거든요. 맞아요. 지브이 칠십. 이쁘죠? 색상이 제가 워낙에 흰색을 좀 많이 했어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조금 이렇게 약간 검정 이런 거 했거든요. 음, 근데 아쉬운 거는 뭐냐, 제가 이 차를 유지는 못할 것 같아서, 네, 요거는 그냥 영상을 통해서 일단 판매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판매하는 차야.
아니요.
<laughs> 근데 실제로 진짜 제가 사고 싶은 차야. 얘 지브이칠십 참 보기에 너무 예뻐서, 그리고 내가 유일하게 멀리 가는데도 멀미가 안 나, 이 친구가. 아, 진짜 예쁘긴 예쁘다. 그죠?
네. 네.
한번 앞에 한번 타보셔.
어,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비니 한번 서비스로다가 한번 타보셔.
이야.
혹시 피니 마음에 들면은 피니 한번 타봐도 돼.
아, 진짜요?
<laughs> 이렇게. <laughs> 아, 요, 그죠?
이야. 이 차는 제 겁니다.
어.
어, 키로수도.
지금 보면은 디젤의 이륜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이십일 년식이고, 어, 사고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popular 추가돼 있단 말이야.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딱 들어가 있고. 그러면은 이거 딱 봐봐. 이거 다 갖고 싶죠?
네. 진짜요.
갖고 싶잖아, 이거.
아, 이 뭔가 운전석에 타 있으니까 진짜 되게 성공한 것 같아요.
예. 부르르르. 여기 이제 무선 충전도 이거 딱 이렇게 넣으면 된다고요.
우와.
이렇게 딱.
우와.
이것도 좋잖아.
네.
통풍이. 와이프 본데 엄청 좋아한다니까? 쫙 이렇게 하고, 오, 뭐, 이 그래픽 봐.
음.
오, 핸들 열선까지 있잖아. 막 이러면서, 오, 우리 핸들 열선 너무 좋다. 어, 핸들도 너무 예쁜데?
네.
막, 어, 반자율주행 뭐 다 들어가 있고.
옵션 설명 한 번만 해, 싹 해주시죠. 네.
뭐, 뭐 설명하면 뭐야.
이야.
다 알지 뭐. 우리 하루 이틀 대회 하는 것도 아니네.
아, 메모리 시트.
아, 또 뭐가 있을까?
시트 옵션.
아, 시트 옵션. 아, 오케이. 시트 옵션 갑시다. 운전자 신체에 맞도록 자세를 추천하고 허리의 건강을 위한, 이 또 다른 데도 아니야.
음.
지금 뭐 엉덩이 이런 데 허리 건강 임상 결과를 분석하면서.
음. 네. 오, 대박이다.
야, 이거 기방 이렇게 한 백, 백칠십인가요?
오. 오, 딱.
백, 표준?
네, 이렇게 하면. 네.
자세 분석합시다. 야, 이거 대박인데? 추천 자세 영역이 아니래잖아. 자, 이동.
어, 우와.
오,
우와.
이 자세라잖아. 지금 이 자세가 <laughs> 추천 자세.
우와.
이거 봐.
우와, 이거 진짜 좋다.
그럼 어떻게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
예, 예.
알겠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뭐 외관은 먼지가 좀 묻어있긴 한데 이거는 싹 한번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광택은 내 있어요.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이고요. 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이 점 이 디젤의 어, 차량이에요. 어, popular 아까 들어가 있고 완전 무사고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전자계기판 다 들어가 있고 베이지 시트. 아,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고, 차량에 대해서 뭐 이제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차 영상, 어, 그 다음에 성능 이런 거 다 한번 싹 보내드리니까는 편하게 상담 주시면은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다 가능해요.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바로 큐엠식스 차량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어, 가솔린의 알리 시그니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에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 지금 현재 SUV 너무 비싸잖아요.
네, 맞아요.
오늘 주인공입니다. 자, 외관부터 볼게요.
새해가 또 밝았죠. 여러분들 이루고 싶었던 소망들, 목표들 세우셨을 텐데 지금쯤 정도 안 하시고 계실 거예요. 아마도 포기하지 마시고 작심 삼 일이잖아요. 다시 하면 됩니다.
음.
삼 일 또 지나면 또 삼 일, 또 삼 일, 삼 일.
네.
뭐 포기만 안 하신다면 올 말에 당연히 이루셔야 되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꼭 다 열심히 우리 다 같이 이뤄보자고요. 자, 외관은 이렇게 엘이디 퓨어 라이트하고 그릴, 어, 광택이 너무 잘 됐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광택이 너무 깔끔하게 돼 있어가지고 아 진짜 예쁩니다. 어, 아 진짜 큐엠은 작년에도 많이 봤지만 디자인 너무 좋은, 이쁜 것 같아요. 상담 어떤 분하고 했을 때 삼성차를 저희가 딱 얘기하는데 둘이 텔레파시로 똑 통한 게 그쵸, 고장이 안 나죠. 어쨌든 그만큼 사실 유지 비용 면에서 정말 괜찮은 게 큐엠식스 차량인데요. 타이어가 금호 타이어네요. 이백이십오 오 십구 인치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전륜구동에 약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어, 뒤에도 역시나 금호 타이어 똑같은 타이어에 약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자, 큐엠식스에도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실내인데요. 실내 요즘에 보시면은 되게 여러 가지 시트들인데 사실 이 차량의 가장 상위급 프리미에르에 이 화이트 컬러 시트 들어가는 게 있어요.
네.
근데 겨울에는 살짝 어, 차가워 보여서 좀 안 나오고, 오히려 이런 모카 시트라던가 브라운 컬러 시트라던가 아주 잘 나갑니다.
아, 좀 차가워 보일 수. 어.
그리고 여기 겨울철 하면 빠놓을 수 없는 게 이 핸들 열선이잖아요.
이야.
열선 시트는 일단은 겨울철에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고, 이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의 이 퀄리티가 <laughs> 예, 핸들 열선에서 엄청 차이 많이 납니다.
맞아요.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시트도 되게 편안하고요. 방향 조절도 잘 되고 허리 받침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어, 좋기 때문에 좀 인기가 올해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자녀분들 있는 분들 뒷좌석에 이런 공간이 넓기 때문에 어, 이제 편안하게 승차하기 좋고, 사실 이 큐엠식스 자체가 이 적은 비용으로 큰 만족을 얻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SUV인 것 같아요.
차량이죠.
여기 뒷좌석에 열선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큐엠을 어림잡아서 작년과 봤을 때 거의 뭐 몇백 대를 <laughs> 만져보고 이게 다져보고 했기 때문에 큐엠만한 차량이 아마 올해도 없지 않을까.
네.
네.
음.
그랑콜레오스가 나오긴 했는데 그것도 아직은 비싸거든요.
너무 비싸잖아요.
예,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 하이브리드는 너무 만족도가 좋지만 중고차로 가성비까지 딱 들어오기에는 예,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중고차로 요즘에 경기도 많이 안 좋잖아요. 저렴한 가격에 딱 살 수 있는 포지션도 너무 좋고 차도 크기도 있어 보이고, 어, 안에 실내 한번 타볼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선 돼 있고 통풍 돼 있고 핸들 열선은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키도 이렇게 가죽 키 케이스 해가지고 근데 반대로 이거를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잘못 놨는데 이렇게 놔야죠.
그러니까. 어, 이쁘다.
어, 괜찮아요. 이거 카드 케이스 이거.
네.
그리고 전자 파킹 되어 있고 크루즈 기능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화질 좋습니다. 뭐 블랙박스라던가 하이패스 룸미러라던가 들어가 있고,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
이제 안에 옵션들 한번 볼게요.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라이브링크, 그 다음에 블루투스 다 지원이 되고요. 어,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네요. 몰랐네. ambient가 어디 들어가 있어요? 이거? 들어가 있네요. 아, 들어가 있구나.
어.
들어가 있네요. 아, 여기가 들어갔네요. 옆에 측면 쪽에 좀 들어가 있어서 주행 보조에는 좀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이제 차선 이탈 이런 게, 아, 들어갔네요.
아,
네, 들어가 있습니다.
어.
긴급제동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auto high beam, 어, 들어갔네요.
네.
아, 저 안 들어가 있을까 봐 좀 그랬는데 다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거에서 뭐 around view라던가 뭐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이 좀 더 추가되면 뭐 좋겠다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어 저는 어뷰가 제일 저는 별로 필요가 없는 옵션 중에 하나거든요.
음, 맞아요.
어뷰, 파선이 제가 제일 안 쓰는 것 중에 하나여서 저는 필요 없습니다만 또 어떤 분들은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평균 연비는 팔 점 칠인데 아마 휘발유 가솔린이니까 한 십 전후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시트는 어, 마사지 시트도 들어가네요.
음,
운전석 쪽에 하면은 파워 모드에서 이것도 딱 들어가네요. 네. 전체적으로 실내 컨디션 되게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됐고 잘 돼 있고, 이거는 뭐죠? 엔진 오일 했던 거.
음.
이거 일산이네요.
아, 진짜요?
일산에 계셨던 분 같다. 일산에서. 정비 내역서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되게 좋겠죠.
네.
스피커도 보스 스피커가 잘 들어가 있고요. 선글라스 케이스도 잘 돼 있고, 햇빛 가리개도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구만 킬로미터의 엔진 컨디션이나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밖에 나가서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오늘 올해도 아마 좀 저희 쪽에 많은 행운을, 행운보다는 뭐라고 그러지? 그냥 뭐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킬 것 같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SUV 큐엠식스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큐엠식스로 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저희가 특별하게 삼 일 동안 타볼 수 있는, 또 새해니까 뭐 잘 모르잖아요. 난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디든 비대면 탁송으로 해서 삼 일 동안 한번 직접 오셔서 계약하시고 삼 일 동안 타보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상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할부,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
Give it to me.